과연 과감하게 우드 구성에 장비 교체를 해도 될지 여부를 한번 오늘 느껴보겠습니다. 로그 프로 유틸리티입니다. 강성진 액션골프의 강성진입니다. 오늘도 저는 이곳 레인지엑스 봉은사점에 나와 있고요. 캘러웨이의 로그ST 프로 아이언으로 바꾸면서 어, 우드의 구성도 조금 바꿔볼까 해서 새로 구입을 했어요. 가격 착한 에스비골프에서 구입한 로그 프로 유틸리티입니다. 제가 드라이버를 스텔스 투 드라이버를 주전으로 사용을 하다가 스텔스 투 헤드의 불친절한 타감 때문에 사실 과거에 느꼈었던 캘러웨이 로그 드라이버를 구입을 해서 조립을 해서 시타기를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로그, 로그라는 브랜드에 되게 이제 뭔가 어떤 향수? 뭐 이런 다시 한번 진짜 나하고 잘 맞는 어떤 브랜드라는 인식이 생기면서 아이언도 지금 로그ST 프로로 왔죠. 또 이게 이 로그, 이 유틸리티가 제가 원래 사용했었던 이 유틸리티는 제스타임의 십육 도, 십구 도 유틸리티를 주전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많이 낡았어요. 뭐 많이 낡았고, 뭐 물론 지금도 뭐 성능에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만 이 낡음을 해소하기 위해서 과거에 또 스릭슨 유틸리티를 구입했다가 실패해서 방출을 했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잘 사용을 했어요. 근데 오, 마침 제가 그 로그ST 프로 아이언을 구입하러 간 그곳에 로그 프로 유틸리티 딱 도수도 십팔 도짜리 이 번 유틸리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여쭤봤죠. 역시 가격 착한 에스비골프 이십삼만 원에, 보통 유틸리티 가격이 한 삼십만 원대 후반, 사십만 원대 초반에 형성되고 있는데 로그는 별로 오래 지난 모델도 아닌데 이십삼만 원이란 착한 가격에 제가 구입을 할 수 있었고요. 오늘 처음으로 한번 그 과연 과감하게 우드 구성에 장비 교체를 해도 될지 여부를 한번 오늘 느껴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샤프트도 어, 똑같이 이 텐세이 오렌지 유틸리티 스펙 텐세이 오렌지의 그 칠십 그램대, 저는 십육 도 십구 도를 썼었지만 얘가 도수가 십팔 도라는 거, 십팔 도로 변경한 데에는 삼 번 우드를 쓰지 않았었는데 최근에 패러다임 삼 번 우드를 사용하게 되면서 그 사 번 아이언과 이 우드 사이의 갭을 유틸리티 십팔 도로 맞춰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로그 유틸리티의 대망의 첫 샷입니다. 와우. 약간 페이드성으로 나오고 있는데, 네, 캐리거리 백팔십 미터. 캐리거리 그래도 얘는 유틸리티니까 캐리거리가 백구십 미터 정도 나와줘야 될 것 같거든요. 음, 일단 타감적인 측면은 음, 쨍쨍하네요. 쨍쨍. 일단 그립을 캐비어 그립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얘는 골프 프라이드 투어 벨벳 삼육공인데 제가 평소에 사용하던 그립이 아니라서 이 그립이 약간 미끄러운 느낌이 좀 들고요. 좋아요. 이 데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토탈 거리, 탄도가 워낙 지금 낮게 구 도로 날아가고 출발 각도가 구 도인데 탄도가 낮다 보니까 캐리 거리가 좀 짧게 찍히긴 했어요. 근데 토탈 거리는 이백 미터 찍어주는데 캐리 거리가 백구십 미터 이상 나와줘야 방출 안 당하거든요. 낯가리는 거겠죠? 지금 잘 안 맞아주고 있는데요. 이러다가 방출돼요. 강성진 액션골프 네이버 밴드에 매물로 올라옵니다. 네. 자, 백팔십 미터에 이백팔 미터의 데이터가 나오고 이제 슬슬 약간 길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비닐을 벗겼기 때문에 클럽도 길이 들어야 되겠죠. 좋아요. 좋습니다. 잘 나올 것 같아요. 이백칠 미터. 자, 그러면 십구 도짜리 제스타임을 비교를 한번 바로 해볼게요. 기존에 제가 주전으로 사용하는 제스타임 십구 도짜리 유틸리티인데요. 얘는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그립은 캐비어 그립. 훨씬 더 쫀득쫀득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제스타임 유틸리티의 장점은 이거예요. 백구십오 미터 캐리에 이백십삼 미터의 데이터를 주거든요. 낡아도 제 기능을 다 발휘한다면 굳이 바꿀 이유가 없죠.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똑같은 데이터가 또 나온다면 저는 다시 제스타임으로 가겠습니다. 좋아요. 아, 길이 들어서 그러나. 그러니까 지금 뭔가 약간 뭐라고 정리를 못 하겠네. 왜 옛날 게 더 좋아?
지금 얘는 깊숙이 들어가서 예를 들어 러프 같은데 공이 떠 있을 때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주는 느낌이 들고 탄도도 잘 나오고 토탈 거리 이백 미터를 찍어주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바로 로그 유틸리티. 뭔가 스윙 웨이트가 얘가 훨씬 더 무겁습니다. 지금 헤드 쪽에서 느껴지는 무게감이 더 무겁습니다. 아직 길이 안 들었어요. 얘는 확실히 지금 탄도가 안 나와요. 약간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참 안 뜨네요. 얘는 안 떠요. 음, 보류. 조금 더 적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을 좀 더 해보도록 해야 되겠어요. 아직은 낯가리고 있는 것 같아서 주전 교체 보류. 방출 순위 명단에 올려놓겠습니다.